한지붕 세 가족에서 순돌로 출연하며 많은 사랑을 받은 원조 아역스타 이건주가 최근 프랑스로 입양된 동생과 재회하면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사십일 년 전 프랑스로 입양된 동생은 어린 시절 이건주와 같은 집에 살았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는데요. 이건주는 자신이 외동이라고만 생각하고 살았고 그 사실을 알게 된 것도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고모가 두 살 차이 나는 남동생이 있다고 말해줘서 처음으로 그 존재를 알게 되었죠. 이건주는 동생이 있다는 걸 알고 너무 기뻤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버려진 느낌을 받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아프고 미안하기도 했다며 그동안 동생을 만나지 못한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이건주는 동생을 만나기 위해 직접 프랑스로 떠나 열네 시간의 비행 끝에 그곳에 도착했습니다. 동생과의 만남을 준비하며 프랑스어로 편지를 쓴 이건주는 기차역에서 동생을 기다리면서 만나지 않으면 어쩌지? 혹시 화를 내면 어떻게 하지? 라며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드디어 이건철이 나타나자 이건주는 그를 끌어안고 보고 싶었어. 미안해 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건철은 형이 여기 와줘서 고마워. 이십 년 전 일을 떠올리게 되네 라며 형을 다독였습니다. 두 사람은 십팔 년 전 한국에서 처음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이건철은 자신의 뿌리를 찾기 위해 한국으로 왔었고 그때 두 사람은 처음으로 얼굴을 마주쳤죠. 하지만 언어와 문화 차이로 인해 오해가 생겨 연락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이건철은 형을 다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그때 솔직하게 말할 수 있어서 더 좋았어요. 라며 재회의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이건철은 형이 지친 여행 끝에 도착하자 숙소를 준비했고 이건주도 동생을 위해 한국에서 김치와 과자를 가져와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이건주는 동생에게 방에서 쉬라고 했지만 이건철은 혼자 있는 게 외로워서 형이랑 같이 있고 싶어요 라고 말하며 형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이건주는 내가 동생을 외롭게 만들었구나 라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함께 보내는 시간이 행복했던 두 사람은 한식으로 가득한 저녁을 나누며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이건철은 매일 이렇게 먹어도 좋겠어요 라며 형의 손맛을 인정했고 이건주는 이게 바로 행복이지 라며 웃었습니다. 두 사람은 약 이십 년 만의 만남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재회를 즐겼습니다. 이건주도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었고 뭐든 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이 시간이 꿈처럼 행복했어요 라고 말하며 동생과의 만남에 대한 감동을 전했습니다. 방송이 진행되면서 두 사람의 숨겨진 가족사도 밝혀졌는데요. 동생 이건철은 왜 나만 입양을 보냈어요? 왜 한 명은 남겨두고 한 명만 보내셨나요? 라며 그동안 궁금했던 점을 털어놨습니다. 이에 이건주는 저도 몰랐어요.
우리 형제의 이야기는 이라며 동생의 입양에 관한 숨겨진 이야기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이건주는 고모에게 전화를 걸어 엄마를 찾아볼까? 엄마에 대해 아는 게 전혀 없잖아. 혹시 엄마 이름이라도 아세요? 라고 물었고 고모는 엄마의 본명이 아닌 남명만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건주는 어머니에 대한 정보 없이 주민센터를 찾아가 가족관계증명서와 어머니의 주민등록 초본을 발급받았고 그 서류를 받아든 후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재혼하시고 다른 동생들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라며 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 후 이건주는 고모와 함께 강남에서 나들이를 하며 고모에게 준비한 선물과 서프라이즈 이벤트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외출을 마친 후 이건주는 고모와 함께 저녁을 먹으며 부모님의 이혼에 대해 물었고 고모는 이혼은 맞아요. 결혼식은 안 올렸지만 호적에 올라야 해서 혼인신고를 먼저 했죠라고 설명했습니다. 고모는 우리 아빠는 군 입대를 했고 엄마는 시댁에서 출산을 했어요. 부모님이 어렸을 때라 잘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건주는 고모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동안 고모가 자신에게 해준 많은 사랑을 돌아보았습니다. 고모, 정말 고마워요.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고모 덕분이에요. 부모님 대신 저를 키워주시고 이렇게 마음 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며 고모에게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고모는 그 말을 듣고 미소 지으며 그런 말 하지 마, 너도 아는 거잖아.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라고 답했습니다. 두 사람은 다시 한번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느끼며 깊은 정을 나누었습니다. 이건주는 고모에게 자신이 어머니를 찾고 있다는 사실을 전하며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고모, 엄마를 찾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제는 엄마를 만나고 싶어요. 어머니가 지금 어떤 생활을 하고 계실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동안 왜 연락을 끊었는지도 알고 싶어요 라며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고모는 엄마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내가 원한다면 함께 찾아보자. 고생한 만큼 꼭 만나야 한다라고 격려했습니다. 이건주는 그 후 부모님에 대한 추억을 되새기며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어릴 때 부모님이 함께 계셨던 시간이 정말 그리워요. 그때는 아무것도 몰랐고 그냥 행복한 줄만 알았죠. 이제 와서 보니 많은 것들이 부족했지만 그래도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며 자랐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고모는 그런 이건주의 말을 듣고 부모님이 그때 힘들었던 걸 내가 이제야 알게 된 거야. 하지만 그때의 아픔을 이겨낸 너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위로했습니다.
어느 날 이건주는 다시 한번 고모와 함께 주민센터를 찾아갔습니다. 이번에는 엄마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 서류를 다시 확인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이건주는 엄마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알게 되었고 조금 더 구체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이건주는 엄마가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위안을 받았고 다시 한번 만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습니다. 이제 조금씩 엄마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고모, 엄마가 살아있다고 하니까 정말 기뻐요. 이제 어떻게든 만나고 싶어요 라고 이건주는 고모에게 말했습니다. 고모는 그래, 이제 시작이야. 내가 원하는 대로 해보자. 엄마를 만나면 그동안의 궁금증이 풀릴 테니까 라고 응원했습니다. 이건주는 엄마를 찾기 위한 여정이 길고 험난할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다시 가족을 찾기 위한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고모와 함께한 시간 동안 이건주는 점점 더 강해져가는 자신을 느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가족을 찾을 거예요. 어머니와 동생을 만나고 그동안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라며 다짐했습니다. 이건주는 그 후 프랑스에 있는 동생 이건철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동안의 만남과 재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동생에게도 가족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어머니를 찾기 위한 계획을 공유했습니다. 이건철아, 너도 알다시피 내가 어머니를 찾고 있어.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너와 함께 부모님을 찾고 싶어서야. 우리가 서로 알고 있는 것들을 모아서 더 많은 힌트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라고 이건주는 말했다. 이건철은 그런 형의 마음을 이해하며 형, 내가 함께 할게. 우리가 함께하면 꼭 찾을 수 있을 거야. 어머니가 우리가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길 바랄게 라고 응원했습니다. 이건주는 이처럼 동생과의 연결을 통해 또 한 번 가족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상처가 조금씩 치유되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어머니에 대한 궁금증과 아쉬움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이건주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어머니를 만날 때까지 나는 포기하지 않을 거야. 이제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 것 같아. 내가 나가서 부모님과 동생을 만나고 그동안의 아픔을 털어놓고 싶어라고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한편 방송에서는 이건주의 가족사가 더욱 깊이 밝혀졌습니다. 동생 이건철은 자신이 왜 입양되었는지에 대한 의문을 풀고자 했습니다. 형, 우리 부모님은 왜 우리를 이렇게 나누었나요?
왜 내가 입양된 거죠? 그리고 형은 남겨두고 왜 나만 보내셨나요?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건주는 그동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명확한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동생, 내가 아는 한 부모님도 힘든 상황에서 결정을 내린 거라고 생각해. 우리 형제의 이야기는 복잡하지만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해라고 답했습니다. 이건주는 동생과 함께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자신의 과거와 가족에 대한 깊은 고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건주는 점점 더 자신을 이해하게 되었고 그동안 숨겨왔던 마음속의 상처도 조금씩 치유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는 이제는 내가 부모님을 이해하고 동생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 강해졌어요. 우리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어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가족을 찾기 위한 여정을 이어갈 거예요 라며 다짐했습니다. 결국 이건주는 부모님과의 재회를 위해 다시 한번 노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저는 다시 여러분을 찾기 위해 나아갈 거예요. 우리가 헤어졌던 그 시간들, 그 모든 아픔을 넘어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내가 미처 하지 못한 이야기를 다 전할 거예요. 라며 새로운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건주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가 겪은 가족의 이야기와 재회에 대한 갈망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가족의 의미와 그 속에 숨겨진 아픔을 이해하게 된 이건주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며 가족을 찾기 위한 여정을 계속 이어갈 것입니다. 이건주는 부모님을 찾기 위한 여정을 이어가기로 결심한 후 더욱 철저하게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에 부족했던 정보와 고모로부터 들은 단서를 바탕으로 어머니와 아버지의 행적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인터넷을 통해 가족 관련된 자료를 찾고 여러 사회적 기관에 연락을 시도하며 조금씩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만난 사람들, 그리고 그가 찾은 모든 단서들은 그를 조금씩 어머니와 아버지에게 가까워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건주가 가족을 찾는 동안 동생 이건철은 프랑스로 돌아가면서도 형의 여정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형, 나는 항상 내가 원하는 것을 찾기를 바란다. 내가 엄마를 찾으면 그때 나는 정말 행복할 거야 라고 말하며 형에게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이건철은 형과 떨어져 있더라도 계속해서 연락을 주고받으며 형이 가족을 찾을 수 있도록 지지하고 응원했습니다. 이건철의 진심 어린 응원은 이건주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건주는 부모님을 찾기 위한 여정에 있어서 그간 느꼈던 고통과 상처들이 조금씩 치유되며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어온 아픔이 전혀 헛된 것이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지나온 길은 너무 길었지만 그 길을 지나온 것만으로도 내가 진짜로 가족의 의미를 알게 된 것 같아요. 이제는 가족을 다시 찾는 것이 제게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라며 깊은 결심을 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건주는 부모님을 찾는 데 필요한 중요한 단서를 하나하나씩 맞춰갔습니다. 여러 번의 방문과 전화, 그리고 서류 작업을 거쳐 그는 마침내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거주한 지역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마침내 어머니와 관련된 소식을 듣게 되었고 그것은 그가 오래 기다린 순간이었습니다. 고모, 어머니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